자, 안녕하세요. 닭형입니다. 그 뭐냐, 팔라, 팔라 공속 테스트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요약 및 다음에 또 어떤 테스트를 할 겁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려고 영상을 잠시 중간 점검 겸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일단 일 화였습니다. 그때 일 화였고요. 그 구석 기준 그 당시에 공속이 소울로 칠십을 맞출 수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대검이 공속 칠십이어도 적용이 안 된다는 말이 있어가지고 진짜 그런가 하고 이렇게 쫙 테스트를 했고요. 그때 나온 결론이 대검 칠십이어도 공속 칠십이어도 오십오 초이므로 공속, 공속 소울은 적용을 받지 않는다. 그러므로 딜로 바꿔라 라고 해가지고 그 당시에 딜로 싹 바꿨었죠. 그, 그야말로 해골물을 마시지 않았냐라고 그때 좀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장검은 칠십부터 미세한 변화가 있었는데요. 구십에서 사십사 초를 기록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팔라 같은 경우는, 아니 장검 팔라 같은 경우는 암흑의 칼이하고 월광 루시아 있으면 육십이고 장검 삼십이니까 구십만 맞추면 되지 않겠느냐라고 했었고, 마지막에 좀 허탈한 게 하나 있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에서 이제 팔라딘의 이 직업 버프, 아니, 아니, 직업 변신이 차이가 있지 않겠느냐 해가지고 그 당시에 영상을 다시 돌려, 돌려보니까 구십으로 맞추면 되는데 칠십하고 장검 삼십 해가지고 백으로 맞췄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테스트를 해봤더니 녹스가 오십오 초, 화이트 녹스가 오십사 초, 골드 녹스가 사십사 초, 블랙 녹스가 사십사 초였습니다. 그리고 아이샤가 혹시 차이가 있나 하고 봤는데 아이샤도 똑같았지만 그 알고 보니까 나중에 메우고 아이샤로 체크해봤더니 어, 공속이 오십오 초가 나왔었나? 아, 이거 나왔었지. 이렇게 했더니 장검 기준으로 나왔었어요. 장검 기준으로. 어, 장검 기준으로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이벤트 카드가 있길래 한번 이벤트 카드로 해봤는데 의외로 그 크리스마스 캐릭이 사십사 초가 나왔었죠. 장검으로 그 당시에. 그래서 꽤 놀랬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번외편 이에서 녹스를 대신할 카드가 뭐가 있을까라고 그때 살펴봤었고요. 그때 기준으로 금공 오 이상을 기준으로 다 잡았고, 그 다음 대검 기준으로는 오십오 초가 돼야 된다. 그리고 장검 기준으로는 사십사 초가 된다 해가지고 이렇게 테스트를 해봤고요. 그, 그때 결론이, 이 당시의 결론이 바르바스하고 사브녹이 대검으로 오십오 초가 나왔기 때문에 이때 그 바르바스하고 사브녹을 대처로 해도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죠. 그 다음에 바르바스가 또 장검으로도 사십사 초가 나왔었어요. 바르바스가 저 공, 그 공격이 십이었던가 바르바스가.
여하튼 나중에 알아보고 이랬던 테스트가 있었습니다. 이게 번외편 이 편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번외편 장검공속 어디로 갔냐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테스트를 했고요. 그 공속에 약간의 이제 생각과 좀 다른 점이 있어가지고 그 당시에 강화 용기라던가 강화 신속이라던가 이걸 따로따로 먹으면 어떻게 될까 하고 그 당시에 분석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갖고 결국에는 그 용기 신속, 용기 향상 이렇게 같이 먹을 때는 공속 차이를 기존하고 똑같이 느꼈는데 신속 하나만 따로 먹을 때는 뭔가 달라가지고 왜 다르냐라고 그때 의문을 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 편에서는 이제 이일원님께서 용맹이 궁금하다 하셔가지고 용맹을 테스트 해봤었는데 번외편으로 소서의 haste 이것까지 테스트를 해봤었는데 그때 공속이 똑같았습니다. 어, 십 초 어디 갔냐 그랬죠. 십 초. 그 다음에 이제 드디어 본섭에 업데이트가 되었었고요. 로엔이. 그래가지고 어, 그때 시청 중에 이제 변신 상자를 깠는데 그때 시청자님들 기를 좀 받아가지고 이십 개 까가지고 다행히 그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강, 강용, 강신, 블록 이렇게 대검, 장검 테스트를 좀 해봤고요. 그래가지고 블록 기준으로 공속 구십이었을 때 대검 사십사 초로 줄어든 걸 확인했었죠. 그리고 장검도 확인했었고요. 그래서 장검 유저는 로엔 카드 굳이 맞출 필요 없이 그 월강이나 하나 사가지고 맞추면 괜찮지 않겠느냐 라고 했었고, 이날도 광기 인그램이 그 오늘의 유머를 책임져 줬었죠. 그러고 이제 필드에선 좀 다르다 그래가지고 그때 장검을 들고, 장검 대검 들고 그 이제 뭐 다른 거 할 필요 없겠다 싶어가지고 장검은 소울 육십, 그 다음에 대검은 공속 구십으로 해가지고 레딧의 앞에 결투장 가가지고 그 고누님께서 도움을 주셔가지고 필드에서 한번 때려봤는데 필드에서도 이제 사십사 초인 것을 확인했죠. 블록 기준으로. 그래서 마을에서 엔피씨를 때렸을 때랑 그 필드에서 때렸을 때랑 공속 차이는 없다라고 하는데, 이제 또 이것이 또 빈틈인 것이 그 결투장에서 해서 그런 거 아니냐라든지 이제 몹을, 몹을 때릴 때랑 다르다라고 그러면 제가 할 말이 없습니다. 왜냐고요? 안 해봤으니까. 그래서 이제 그랬는데 이제 세 번째에서 잠깐 의문이 떠오르더라고요. 사브노가, 사브노가고 바르바스가 그 로엔 업데이트 당시에 칠십이었는데 오십오 초였거든요. 근데 야들이 공속 구십이었을 때 사십사 초가 맞나 싶더라고요. 그리고 캐릭터 변신 카드에서 공속 구십이면 사십사 초가 될까? 라는 의문이 들더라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사십사 초가 안 나오면 골드녹스부터 사십사 초인가 의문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다른 카드에는 사십사 초 변신 카드가 없는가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게 이제 영상 찍고 나서 의문이 떠올랐죠. 그래가지고 다음 테스트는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사브너하고 바르바, 바르바스 번외편 이 참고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골드녹스하고 블록 번외편에 나왔습니다. 사십사 초로 나왔습니다. 저 두 개가. 그리고 심판의 베네딕트, 어제 방송했는데 뭐냐 공속이 빠르다고 하셔가지고 한번 해봤는데 어, 이거 한번 꺼내가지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크리스마스가 그 사십사 초가 나왔었거든요. 장건 기준. 그래서 혹시 하는 생각에 번외편으로 이렇게 넣어봤습니다. 그래서 어, 결론을 지어보고요. 이렇게 네 개를, 아니, 네, 이렇게 네 개를 테스트 해본 후에 결론을 지어보고요. 그리고 잠깐만 떠오른 게 뭐 하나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거 이야기하고요. 그 다음에 제가 지금 좀 공속을 좀 많이 강조하는데 굳이 뭐 공속이어야 되냐, 기존처럼 딜로 해도 충분하지 않느냐 라는 생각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용암은, 용암은 몹을 찾아다녀야 돼서 캐릭의 스피드하고도 관계가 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오늘 라이브 방송에서는 분노 던전에서 한번 요걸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 바로 요거 영상 찍어 가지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